할게요. 어, 뽀삐 뽀삐 one more. 뽀삐 뽀삐 일단 나왔고요. 네, 자, 또 다른 곡 혹시 보고 싶은 곡 있나요? 트리플 S 저희가 준비한 게 없어요. 트리플 S는. 어, Dirty Work. <laughs> 어, Dirty Work Whiplash. 르세라핌 Hot? Hot? 어떤 거 할까요? 멤버들 어떤 곡 하고 싶어요? 두 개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해서 저희가 두 개. 그러면 일단 Whiplash 하나 하고요. 다, 자, 하나 더. 르세라핌 Hot을 한번 해볼까요? 뽀삐뽀삐는 <laughs> 네, 다음에 또 어차피 언니가 한 번 더 할 거니까. <laughs> 일단은 저희 우리 이제 노래 조금만 줄여주실까요? 이제 저희가 오늘 하고 구월 달은 다음 주에도 한번 또 할 거예요. 다음 주 십사 일 일요일 날 똑같은 시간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할 거고요. 그때도 저희가 멋있는 게스트 또 섭외를 해왔으니까 네, <laughs> 한번 보러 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 항상 홍보는 생명, 홍보는 생명. 자, 저희 워페어 인스타를 많이 지워줬는데요. W A R F 숫자 사, 영어 E R 삼 언더바입니다. 오케이. 그래서 저희 단체 인스타그램 많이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그러면은 우리 Whiplash부터 한번 해볼까요? 좋아요.